과천시의회 국민의힘이 정부 과천청사와 관련된 모든 개발을 반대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정부 계획안은 물론 김종천 시장의 대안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건데요. 민주당에는 개발 계획이 취소되도록 나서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 과천청사 5동과 청사 앞 유휴지에 3,500세대를 지을 계획인 국토교통부. 과천시는 청사 부지의 개발은 안 된다며 대체 용지에 주택을 짓고 유휴지에는 공원과 의료시설을 짓겠다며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이에 과천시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은 정부 계획안과 김종천 시장이 정부에 제시한 대안을 모두 반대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정부 청사와 유휴지는 공원 등 시민을 위한 공간으로 남겨놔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미국의 어떤 센트럴파크처럼 시민들이 쉴 곳, 숨터 이런 곳으로 만들어야 이 도시의 기능이 좀 더 발전되고 시민들의 어떤 공공 서비스를 위해서 접근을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김종천 시장이 얘기하는 부분을 대안이라고 하는 부분을 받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러면서 민주당 소속 정치인을 향해 쓴소리도 던졌습니다. 청사 개발을 막는 데 앞장서야 하는 민주당이 개발을 반대하는 시민의 분노를 정치 공세로 왜곡하는 등 민의를 저버리고 있다고 맹비난했습니다.
이번 성명은 과천 시민의 민의를 이제 왜곡, 폄훼하는 민주당 정치인들과 그리고 정부의 유감의 입장을 담은 겁니다. 특히 이 중대한 사안에 가장 큰 힘을 발휘해야 할 우리 지역구 이소영 국회의원은 도대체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의왕 과천의 민주당 소속 이소영 국회의원에게는 공공주택특별법 개정에 적극 나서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 법 때문에 주암지구와 과천지구, 과천지식정보타운 등 공공주택 개발 사업이 과천에 몰리고 있다며 법을 개정해 개발을 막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과천시의 힘만으론 정부 계획을 꺾을 수 없다며 국회의원과 집권여당인 민주당이 반드시 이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정부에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소영 의원이 특별법을 발의해서라도 공공주택 특별법의 폐단을 지역과 연대해서 풀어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소영 의원 초선 의원입니다만 본인 스스로 힘있는 여당임을 강조하면서 당선이 됐습니다. 네, 법안 발의해서라도 절차적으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풀어내야 합니다.
과천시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은 시민이 바라는 것은 정부청사 개발 계획의 철회라며 철회가 이루어질 때까지 시민과 함께 반대운동을 펼쳐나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